십이 번 다음 중에서 이것의 인수인 것은 그랬습니다. 반복되는 수식을 하나의 문자로 티원에서 자, 분배해주면 자, 이 식은 티 마이너스 삼, 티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식을 다시 환원시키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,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는 게 보이죠? 자, 이것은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그러면 이, 이것, 이것, 그리고 이것, 이것 전개되어 있는 다항식을 다항식과 다항식의 곱의 꼴로 바꿨을 때 각각의 다항식들 될 수 있는 경우들을 모두 다 인수라고 정의합니다. 그래서 인수인 것을 보면 지금 사 번이죠. 뭐 다른 것은 이걸 전개하더라도 뭐 오 번 나올 수도 없고 없습니다. 정답 사 번입니다.